히브리어 알파벳 글자로 진행되는 총 22행의 알파벳시입니다. 쉬운 예로 요즘 뭐 그 예능에 보면 삼행시 짓기는 그런 것처럼 삼행시 그러면 하늘빛 그러면 하로 시작하는 뭐 구절, 그다음 늘 빛 뭐 그렇게 시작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은 이제 그렇게 음절이 아니라 그 알파벳의 첫 자음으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22행 시인 거예요. 그것이 이제 22행으로 나눠지면서 그 안에 단락단락으로 한 주제의 내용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을, 어제 말씀은 24편에 있는 배경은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그것이 배경이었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은 그런 어떤 특정한 사건이 배경이 되지 않고 그냥 다윗의 시로 구분되어지는데, 인생 전반에 있어서 그 삶을 형성했었던 과정 속에서의 그런 다양한 주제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떤 죄에 대한 용서, 그리고 그 이전 내면의 근심이라든가 또 대적자들로 인한 어떤 시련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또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그런 어떤 면에서 좀 전반적인 부분에서의 주제들에 대한 언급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의 시로 구분되어 있죠. 근데 이제 그 시의 종류로 얘기하면 비탄시, 탄식시로 구분이 되어서요. 환난과 핍박 중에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는, 그러니까 시편의 내용들이 몇 가지 그런 주제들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런 탄식, 비탄시로 구분이 되는데, 그러면서도 어떤 고난에 대해서 어떤 탄식하고 비탄하는 그런 내용들보다도 그런 고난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도를 순종하고자 하는 어떤 신앙적 결의가 두드러지는 지혜시적 요소가 가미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부분이 훨씬 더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으로 인하여서 탄식하고 머물러 있기보다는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자신의 과거의 어떤 죄까지도 주 앞에 고백하고, 그래서 더욱더 주님을 찾는 어떤 그런 신앙적 모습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주목하게 될 것은, 그래서 1절부터 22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내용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특별히 제가 보면서 주목하게 됐다는 것이 오늘 1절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이것의 의미 이제 목을 들어서 간절하게 위를 바라보는 그런 상태를 표시해요. 9절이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죠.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우러러본다라는 것은 내 삶의 응답의 주권이 위에 계신 하나님께 있음에 대한 분명한 그 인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태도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그분 앞에 그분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고백하는 것이 그 다음 2절을 같이 보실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주께 의지하다, 의지하다라는 단어가 신뢰하다라고 하는 바타흐라는 히브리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바타흐라고 하는 단어, 신뢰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렴풋한 어떤 신뢰가 아니라 어떤 의심도 없는 확신에 찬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확고한 신뢰를 의미해요. 또 그러한 확고한 신뢰가 단지 그냥 자신의 개인적인 어떤 지식이라든가 그릇된 자기 확신, 자기 과신, 그러니까 관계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데 그럴 거야 뭐 그러면서 나 혼자 스스로 딱 믿고 있는 그런 자기 개인적인 어떤 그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그리고 그것의 어떤 그 지난 경험 속에서 터득한 신뢰예요. 이루어진 신뢰. 그러니까 이 시편 내 저자가 이제 다윗의 시라고 구분되어 있으니까 다윗이 지난 인생의 여정들 속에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터득한 그분에 대한 신뢰, 그 지식으로서 동의하고 알고 있는 그런 정보로서의 신뢰가 아니라 그가 경험으로 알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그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이 간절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함을 가지고 있어요. 방금 읽었던 2절 하반절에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그 내용에는 간절함과 더불어서 당당함, 왜냐하면 그분에 대한 신뢰, 왜 지나온 시간 속에서 나를 그렇게 약속 속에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선명하니까 지금의 자리들 속에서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또 그것을 주님 앞에 당당하게 요구하는 것이죠. 마치 이제 자녀가 부모에게 뭔가를 요구할 때 마치 그와 같은 그 신뢰가 바탕이 되어지는, 그것은 어떤 면에서 본능적인 부분도 가미가 되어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부모 자식 간의 어떤 그런 의미 속에서의 신뢰보다는 그 인생의 여정들 속에서 갖고 있는 그런 신뢰를 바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난의 때와 환난의 상황 속에서 원망하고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지금 몹시 힘겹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물론 그의 죄의 문제도 있긴 과거에 지었던 죄의 부분들에 대한 고백도 있고 그런 연약함에 대한 고백이 있지만 어쨌든 지금의 어떤 어려움의 자리들, 그것이 그에게 있어서 자신의 모습을 딱 틀어쥐고 주님을 향해서 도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고 하는 원망 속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분의 때를 기다리고 그분의 뜻을 묻고 그분의 가르침을 주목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시면 바라보고 기다리고 그리고 그 가르침에 대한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더디 오셔도, 그러니까 원수들이 달려드는, 나를 대적하는 이들이 달려드는 속도보다도 하나님의 반응하시고 인도하시는 모습이 좀 더디다고 느껴질 때 사실 많이 어려워하잖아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신앙인들의 가장 큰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왜 나는 죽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으시지? 이제 그것이 처음에는 기다림으로 이제 있다가 자기의 생각보다 훨씬 더 그것이 더뎌지면 그때부터 이제 더 조바심이 나는 것이고, 또 조바심의 단계를 넘어서면 원망으로 가게 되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그 다급한 순간에도 긴 호흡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어렵죠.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길을 주께서 가르쳐 주시고 또 원수에게서 주께서 주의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여달라고 하는 간구가 바로 그러한 바탕 속에서 나오는 것이고, 혹 길을 잃었을지라도, 그 삶의 길을 잃었을지라도 그 길을 잃게 되는 것이 죄로 인해서가 됐던 아니면 대적자들로 인해서 그 고통의 여정들 속에서의 모습이 됐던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잃은 주의 백성들을 결코 내치지 아니하시는 것을 알고 있으니, 손 내밀어서 주님께서 그 엇나간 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그것이 어떤 자신의 죄 때문에 무너진 자리가 됐던 아니면 어떤 그 문제들 때문에 그래서 막 정신없이 거기 막 대처하다 보니 주의 길이 아닌 그냥 마치 본능을 쫓아서 선택하는 막 그런 선택들을 쫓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의 모습들을 안 되겠다, 라고 하는 마치 수치, 뭐 예를 들어서 60점 미만 뭐 낙제 뭐 그런 것처럼 그 정도의 모습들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주께서 내버리시거나 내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를 경외하는 삶, 그 삶이 그분을 바라보는 삶, 그 삶이 그 길을 잃은 상황들 속에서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그분을 바라보는 곳으로 그 길을 찾고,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곤경에 처했을 때 정말 사방으로 막 몰아가는 그런 우겨싸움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만이 피난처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들쑤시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심이라고 하는 단어, 근심하다는 단어는 마음이 갈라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거꾸로 얘기하면 믿음은 마음이 하나로 집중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근데 의심, 염려, 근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마음이 갈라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막 다 흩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마음이 있지만 다른 곳으로도 불안하니까 주님만 못 잡고 있다라는 그분에 대한 신뢰가 흔들려지고 약해지니까 자꾸 다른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불안함을 갖게 되는 일반적인 현상들입니다. 다윗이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만이 피난처다라고 하는 분명한 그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금방이라도 막 부서져서 산산이 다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길을 쫓아간다고 한다면 분명히 살 길이다라고 하는, 우리가 지난 그 특별 저녁 기도회 때 바라봤던 요셉의 인생 속에서 또 동일한 것을 바라보게 되죠. 예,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묵묵하게 가고 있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의 이야기는 그런 과정들을 훌쩍 뛰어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건을 확 당해서 그 총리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 과정 10년, 10여 년의 시간의 내용들이 사실은 묻혀져 있는, 그 시간들이 정말 그분을 신뢰하고 있음에 대한 모습들을 그대로 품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평생 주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잖아요. 누구보다도 한결같이, 물론 그도 이제 밧세바를 범하고 나중에 이제 인구조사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비껴나가는 그런 선택들을 해서 징계를 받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는 거기에 머물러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죄와 허물이 그의 인생을 잡고 휘둘렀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지만 그가 거기에 머물러서 거기에 함몰되어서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생명의 길로 나아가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22절까지 있어서 사실 길잖아요. 이 내용들을 보시면 거기서 가르치소서, 지도하소서, 교훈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고난 때문에 혹은 내 욕심 때문에 죄 때문에 혼돈의 자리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길은 분명히 생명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분께서 가르쳐 주시는 길, 그것만 내가 딱 붙잡는다고 한다면 틀림없이 그 길이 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오늘 25편의 다윗의 그 고백처럼 그 안에서 그분을 의지함이 당당하게 내가 행위의 완전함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주님 들어주십시오. 이게 내가 잘할 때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처럼 보여지지만 잘 못할 때는 수그러져서 주님 근처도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신앙에 이렇게 굴곡이잖아요. 근데 다윗의 고백은 내가 잘했으니까 주님 들어주십시오, 그런 의미 속에서의 당당함이 아니라 그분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었던 신뢰가 있잖아요. 그 모습들 속에서 당당하게 그분 앞에 구하는 것이죠. 물론 그 안에는 나의 그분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동반되어야지 그 신뢰가 선명할 것이고 그 신뢰가 선명할 때 당당함이 더욱더 분명하겠지만 어쨌든 우리의 부족함들 속에서 그분 앞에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자리들 속에서 역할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틀림없는 일이니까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기도가 여러분들 안에서 당당하게 이루어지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하는 오늘 다윗의 그 조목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 고백의 내용들을 통해서 이 혼란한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들이 겪어나가고 있는 코로나의 상황들도 마찬가지고 혹은 그런 혼란 속에서 개인적인 삶의 여정들 속에서의 그 혼란도 다 포함되겠죠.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 교훈해 주시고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다 그런 기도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저희들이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그러니까 막 걱정하고 상황들에 막 이렇게 휩싸였다 보면 봐야 할 것을 못 보고 지나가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 탁 보니까는 눈에 확 들어온다. 그 옆에 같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전에는 안 보였어요. 다른 것에 정신 팔려서. 그런데 그래서 이제 눈을 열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표현들이 종종 귀를 열어 주시고 성경에서 나오는 표현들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새벽에 그분을 향한 신뢰가 하나님 저희들의 길을 인도해 주셔서 그 인도하심을 잘 볼 수 있고 그 인도하심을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저 여러분이 우리들의 삶을 주께로 의탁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이 새벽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주님.